집중력 증진비결. 우선은 신체적으로 충분한 휴식이나 영양 섭취 및 질적인 수면 보장 하에서만이 집중이 잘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최상의 심리상태에서 최적의 집중이 이루어지는데요. 기분저하나 정서불안 및 과도긴장은 우리네 집중상태를 최악에로 끌어갑니다. 셋째는 두뇌적인 훈련인데 말이죠. 집중력은 잠재의식에서 고유적인 특징으로 우리네 매사를 지배하는 만큼 다양한 셈법이나 게임 등 두뇌 훈련으로 집중력 고유 특징 개선은 집중력 증진의 직행임과 아울러 현명한 선택입니다. 다만 어떠한 두뇌 훈련이든지 하루에 수차가 아니고 주기적으로 수십 날에 수차를 훈련해야만이 새롭게 개선된 집중력 고유 특징이 우리네 잠재의식에서 떠나지 않습니다.